안녕하세요. 그 새로 시작하는 마음으로 아, 한당극 시즌 투 라는 생각으로 이제 새로 시작한다고 말씀드렸는데요. 어, 제가 일주일에 한 번은 꼭 지키겠다고 했거든요. 근데 어, 토요일이라서 어, 오늘 여러분들이랑 제가 실시간으로 한번 해보려고 했는데 이게 일 년 반 만에 하는 방법이 너무 많이 바뀌었습니다. 그래서 어, 제가 그거를 어, 준비하는 시간이 좀 필요할 것 같아요. 실시간으로 하는 거는. 그래서 오늘은 일단 역사 그 녹화로 여러분들을 뵙는 걸로 하고, 어, 또 한 주 정도 제가 익혀놓은 다음에 다시 어, 여러분들이랑 실시간으로 만나는 어, 그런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무척 덥죠? 자, 새롭게 한당극을 알게 되신 분들도 좋고요. 어, 그 다음에 기존에 알고 계신 분들도 좋고, 자, 다 같이 이제 새롭게 시작하는 마음으로 혹시, 어, 실패하셨던 분들 있으시잖아요. 음, 앞에 있는 영상들 보시면서 하셨던 분들 계시는데 혹시라도, 어, 실패하셨던 분들까지도, 어, 천천히 준비하면서 다 같이 건강해지고자, 자, 이렇게 한당극 시작을 하겠습니다. 자, 건강을 위해, 어, 는 아니죠. 어, 정확하게 말하자면 이 영상을 보고 계시는 분들은 건강을 위해가 아니라 건강을 회복하기 위해가 맞겠죠. 어, 그렇다면 건강을 회복하기 위해서 가장 중요한 것, 그걸 한번 생각해 보고 싶은데요. 제가 지난 영상에서, 어, 예전에 올린 영상에서 우리 몸은 기본적으로 그 삼박자다, 아, 이런 얘기를 했고요. 어, 이십사 시간을 삼으로 나누면 여덟 시간이거든요. 그래서 여덟 시간은 자야 하는 게 맞는데, 아, 정확하게 얘기하면 정확하게 몇 시간을 자야 한다 이런 기준은 논문을 찾아봐도, 어, 그건 정확하게 딱 나와 있지 않더라고요. 근데 대략 일곱 시간에서 여덟 시간 그 정도로는 논문에 다 그, 갖춰져 있어요. 그거보다 모자라면 좀 더 자는 게 필요하고 너무 많이 자도 건강에는 안 좋다라는 그런 논문들을 제가 보여드렸던 것 같아요. 어, 근데 저는 그렇기 때문에 우리 몸 자체가 삼박자에 맞춰져 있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그런 것들을 근거로 해서, 어, 그러니까 삼박자라고 한다라면 그냥 왈츠 생각하시면 돼요. 쿵짝짝 쿵짝짝 쿵짝짝, 요게 왈츠잖아요. 삼박자가 기본적입니다. 강약약 강약약 강약약. 어, 대표적인 음악이 왈츠고요. 자, 이렇게 그 우리가 열심히 일을 하잖아요. 하루 종일. 근데 이십사 시간 일하지 않거든요. 그러면 집에 들어와서 우리 몸을 회복을 시켜야 되거든요. 썼으니까 아무리 튼튼한 기계라도 그거를 갖다가 일정 시간 정도는, 어, 쉬고서 유지보수가 필요한지 아닌지 그걸 확인하는 거랑 똑같잖아요. 그쵸? 어, 이렇게, 이렇게 회복해주는 시간이 언제냐, 아, 하면, 어, 잠자는 시간입니다. 잠자는 시간. 그래서 우리는, 어, 잠자는 시간을, 어, 꼭 가져줘야 되죠. 근데 대부분 우리 어떤가요? 근데 자, 밤에 열 시에 잠자리 든다고 생각을 하면, 어, 계속 잠이 주무셔지나요? 어떤가요? 아, 열 시에 들었다고 하면 여덟 시간 잔다고 치면은 아침에 여섯 시에 깨야 돼요. 근데 그게 잘 안 되잖아요. 그때 중간에 한번 깨잖아요. 새벽에 화장실을 가느라 깨기도 하고, 아니면 어, 나이가 들면 잠이 없어지나 봐, 뭐 이런 생각하기도 하고요. 자, 자, 근데 생각해야 될 건 뭐냐면요. 나이가 많아졌다, 마-, 나이가 많아졌다고 해서 잠이 없어진다. 혹은 화장실을 가기 위해서 잠을 깨야 된다. 뭐 이거 뭐 어쩌다 한 번 정도라면 괜찮은데, 어, 잠자는 시간이 많이 현저하게 줄었다거나 혹은 자주 화장실에 간다거나 이러면은 건강에 일단 주황불이 들어왔다고 보시면 돼요. 예, 황색불이요. 그래서 우리 몸을 유일하게 회복하는 시간이, 어, 우리가 그 시간을 잃어, 잃어버리는 거기 때문에 한번 깨고 나면 잠이 다시 드는 경우도 있지만 또 잠이 다시 오지 않거나 뭐 하는 그런 경우가 대부분이잖아요. 특히나 생리현상에 의해서 화장실 가려고 깨는 거라면 뭐 어쩔 수 없이 깰 수밖에 없잖아요. 근데 이것도 잠을 잘 때는 몸에서 그걸 조절을 하거든요. 그래서, 어, 기본적으로 만들어지는, 어, 그 소변의 양보다 잠을 잘 때는 훨씬 덜 만들어져요. 그리고 꽉 그 저장할 수 있도록 되거든요. 그래서 저는 최근에 스마트워치를 하나 샀어요. 스마트워치를 하나 샀는데, 어, 원래 지금 이게 살려고 산 게 아니라, 어, 원래 올해 정도에는 뭐 시계로, 어, 혈당 측정을, 그러니까 채혈을 하지 않고 혈당 측정이 될 수 있는 그런 기능을 탑재한다는 뉴스가 작년에 나왔던 걸 제가 읽었거든요. 그래서 그걸 살려고 기지, 그 준비를 하고 있었죠. 그런데 오늘 뉴스, 이번에 뉴스 보니까 혈당 기능은 요번에 빠진답니다. 그래서 내년에나 들어온대요. 어, 그래서 일단은 다시 산 이유가 수면 시간이 보통 어느 정도 자야 되냐면 한 일곱 시간, 여덟 시간? 자, 요 정도 사이가 제가 계속 나오거든요. 그걸 측정을 해보니까, 어, 이 스-, 스마트워치에 수면, 수면 측정하는 시-, 그 기능이 있어요. 아, 물론 일곱 시간, 여덟 시간에서 뭐 모자랄 때도 있고 많, 많을 때도 있고 한데 어떤 평균 시간도 구해주거든요. 그게 이제 일곱 시간에서 여덟 시간 그 사이더라고요. 보통 뭐 일곱 시간 십오 분에서 뭐 일곱 시간 사십오 분, 요 정도 사이를 딱 찍는 것 같아요. 자, 그러면은, 자, 이, 나, 특히나 낮에 물이요. 뭐 제가 마시는 물 어떤 건지 아시죠? 영상 보셨던 분은 다 아실 건데, 그 물은 마지막 날은 진짜 그 마셔도, 마시다 보잖아요. 그 물은 마셔보면은 진짜 그 한 번도 안 깨고 여덟 시간을 꽉 채우는 그런 일도 굉장히 많습니다. 근데 이, 물론 물을, 아, 과유불급이죠. 그러니까 몸이 필요할 때 제가 드셔야 된다 그랬잖아요. 근데 그게 아니고 좋다 그러니까 약이라고 생각하고 막 드시는 분들 계시는데, 아, 그렇게 많이 먹으면 당연히 소변, 당연히 마렵죠. 그러니까 화장실 많이 가니까, 아, 그것도 몸이 원하는 대로 간다고 말씀을 드렸었잖아요. 근데 이렇게 제가 그것도 물을 안 마시는 날은 또 여지없이 깨더라고요. 어, 그러니까 그거 제가 뭐 실험을 안 해봤기 때문에 이거 제 특수한 경우라고 볼 수가 있거든요. 근데 저는 이제 제 가족들 기준으로 봤을 때는 좀 그런 것 같아요. 그러니까 요즘은 거의 집밥 드시잖아요. 아, 작년에는 거의 집밥이었죠. 근데 요즘 만성이 돼서 외식도 자주 하고 식당들 가면 식당도 막 미어 터지는 것 같아요.
저도 오늘은 그 어린이 대공원에 놀러 왔거든요. 그래서, 어, 근처 중식당에서 점심을 먹었습니다. 뭐 제가 지난 영상에 하루에 두, 식사 두 번 한다고 했는데, 아, 뭐 두 번 하기는 하는데 먹을 자리가 있으면 굳이 빼지 않고 그냥 참여하고 있으니까 여기 오해하지 않으셨으면 좋겠고요. 제가 잠이라는 얘기를 하면서, 어, 약간 말이 샜는데요. 제가 그 몸을 회복하게 되는 가장 기본이 잠이거든요. 그래서, 어, 제가 어제 신문기사를 하나 화-, 확인한 게 있어요. 그걸 한번 같이 확인하면서, 어, 시간을 마치고자 합니다. 자, 그 내용은요, 시사저널에서 나온 거예요. 그래서 여기 날짜가 보면 유월 십일일 이렇게 돼 있죠. 어제죠. 오늘 십이일이고요. 오늘 토요일이에요. 자, 수면 시간, 자, 당뇨병, 치매, 노안까지 수면 부족 얕볼 일이 아니다, 이렇게 나오고 있습니다. 수면, 그러니까 잠을 충분히 자야 한다는 얘기죠. 자, 이렇게 해서 보면은 치매 유발 또 하게 되고요. 그 다음에 뭐 당뇨병, 만성질환 증가, 이거는 나타나고 있어요. 제가 소개시켜드렸던 그 논문들에도 보면은, 지난 논문들에 보면은 요것도 얘기를 하고 있는 거예요. 심장질환도 같이 똑같이 얘기하고 있고요. 저는 피부 노화 요거는 제가 얘기를 한 적이 없는데 여기서는 기자가 요런 것들을 써놨더라고요. 자, 어떠신가요? 제가 그 기존에 찾았던 그 논문들은 제가 다 다시라도 혹시 새로운 논문으로 업데이트된 거 있으면 그거로 다시 다 찾아서 보여드릴 건데, 어, 지금 하고 있는 내용, 그 해-, 기사에서 봤던 내용들과 제가 하는 내용들이 거의 다르지 않죠. 어, 자, 여러분들이 그런 판단하시기 바라고요. 어, 오늘 그 첫 번째 시간인데 제가 실시간으로 하지 못해서 죄송하다는 말씀 전하고, 제가 요 기능 확실하게 익혀가지고서, 어, 실시간으로도 여러분 만나 뵙도록 하겠습니다. 자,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